예, 5월 달인데요. 지금 저희 집 옆에 비파잎 열매가 저렇게 무성하게 열었고요. 저희 집에 이렇게 오렌지 나무가 큰 나무가 세 그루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코로나 그 바이러스로 저기 미국에서 다 자가격리 시켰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있길래 제가 이제 저쪽 이렇게 이 코너에다가 이렇게 땅을 좀 이렇게 땅을 돋워 가지고 이쪽 코너가 한 10평 이상 되는데 한 6평 정도만 제가 땅을 돋워서 저기 여기다가 쑥갓 아욱 깻잎을 심었는데 쑥갓 아욱은 땅이 거름이 안 된 상태에서 줘서 죽었어요. 그리고 이거 쑥갓만 이렇게 자랐네요. 그리고 단호박도 저렇게 잘 자랐어요. 제가 이게 모종을 한 건데 저렇게 많이 몇십 개 정도 되고, 여기는 또 애호박이에요. 또 여기다가 지금 어제 다 지금 여러 가지 씨앗들을 다 심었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쪽에 아직 나지 않는 곳은 여러 가지를 지금 제가 심었어요. 그래서 아마 한 일주일이나 열흘 있으면 싹이 날 것 같은데 거름도 이번에는 충분하게 땅에 주었고, 그리고 제가 사실은 이 땅을 코너에 하기 전에 저기 지금 저기 테이블이 있죠. 저 backyard 그 테이블 위에 큰 테이블이에요. 근데 거기다가 우선은 제가 몇 가지를 이렇게 심어가지고 씨앗을 싹이 나면 그 모종을 하려고 몇 가지를 심었어요. 그런데 어느 곳은 아주 잘 되고 저렇게 파나 상추, 비파엽 뭐 이런 것들은 참 잘 자랐죠. 여기서 쑥갓도 여기서 이렇게 모종을 해서 저기다 심었고요. 그리고 여기는 또 이렇게 저희 거름, 제가 그때 저기 김치통에다가 이렇게 음식 여러 가지 찌꺼기들을 김치통을 만들었다 그랬죠. 그리고 제가 과일나무를 심으려고 이렇게 과일나무를 몇 가지를 사다 놨는데 시간이 없어서 심지 못했어요. 그동안 상당히 오래됐는데. 그리고 사실은 제일 먼저 제가 코로나가 사실 미국에 코로나가 처음 시작할 때 집에 자가격리되어서 제일 처음에는 여기다가 이제 통에다가 한번 실험 삼아 심었었어요. 그런데 이제 다람쥐들이 이렇게 똑똑 따먹어가지고 이쪽 한쪽만 이렇게 자랐죠. 그래서 좀 자신감이 그래서 우선은 테이블 위에다가 여러 가지 그 용기에다가 싹을 나게 해야 되겠다. 그래서 모종을 하려고, 그래서 저쪽에 backyard 뒤쪽에다가 저렇게 터를 다시 확장해서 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오늘은 저 오래전에 사다 놨던 과일나무들을 화분에서 빼가지고 이렇게 지금 이거는 지금 복숭아 나무인데요. 이걸 또 심었어요. 복숭아도 여러 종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천두 복숭아라고 그래요. 이것도 이렇게 심었어요. 지금 이게 아마 화분에 사올 때는 1년 정도 자란 건데 지금 1년 가까이 집에 그냥 방치해 놔뒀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렇게 심었답니다. 요즘에는 가드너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자주 오질 못해요. 그래서 집이 이렇게 지금 지저분하게 되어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제가 이렇게 처음 심었던 이 쑥갓, 상추, 저 빨간 무 이런 것들이 한쪽에만 자라지만 잘 자라서 그 다음부터 저기에 있는 테이블에 실험 삼아 했는데 또 거기서도 한 6, 7가지는 잘 자라서 이제 그래서 이쪽에다 이렇게 확장해서 이렇게 쑥갓, 애호박, 단호박 같은 거 이렇게 심기 시작하게 되었어요.